여러분, 오늘 거상 뉴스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11월 9일이고요. 오늘 굉장히 짧습니다. 기대하지 마시고. 요즘 뭐 거상이 뭐 여러 사건 사고들은 제가 생방송 중에 다 짜잘구리하게 다 들어가기 때문에 그 내용들은 다 빼고 그 이후에 나왔던 내용들을 좀 가져왔습니다. 예, 그래서 그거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그 앞전에 했던 내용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자, 일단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예, 첫 번째 소식이에요. 예, 월동 준비라는 이벤트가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거상과 함께하는 월동 준비 2. 예, 기존에 월동 준비 1이 있었죠? 예, 월동 준비 1. 예, 그것은 이제 그 아이템 1+1으로 했었던 거. 주말에는 이제 약 4시간 정도였나? 했었고, 이제 평일에는 이제 1시간. 예, 오전에 뭐 이렇게 하고, 오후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1+1 아이템, 모든 아이템을 이제 하나씩 더 주는 이벤트였고, 이거는 이제 경험치 이벤트로다가 주말 내내 경험치 250%, 13일, 13일, 14일, 20일, 21일 이렇게 이벤트를 한다고 하죠. 예. 그리고 두 번째, 장작을 모아라. 이벤트 기간 동안 장작이 나온다고 합니다. 11월 10일부터 11월 23일까지. 이벤트 기간 내 몬스터를 사냥하여서 획득한 장작 개수에 따라 보상을 지급한대요. 장작을 50개 얻으면 상단연애 252개, 그리고 태양 반지 하나, 그리고 한수 유물상자 하나, 치우천왕 반지 200개 이렇게 해준다고 하는데, 그냥 몬스터를 잡으면 장작이 알아서 나오고 내가 사냥하면 자연스럽게 얻는 거기 때문에 뭐 딱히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주는 게 어디냐 라는 식이. 근데 뭐 되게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야, 쌍으로 주지 뭐 어떻게 짝으로 주냐 빡치게 뭐 이런 말씀도 있더라고요. 예. 그래도 어쨌든 초보분들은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 이런 거. 반지 그래도 얻으면 꿀이잖아요. 예. 저거 거상 공홈에 안 뜨는데 하는 거 맞냐고요? 그래서 이게 제가 보니까 지금 이게 이렇게 표시할 수 없어요. 이게 보니까 아마 이 거겔이 아마 최초로 저기 했었던 걸 알고 있는데 내가 알기로는 이게 지금 그냥 링크를 따놓은 것 같아. 예, 링크를 땄어. 가끔 있잖아. 거상 홈페이지 보면은 거상 출첵 이벤트 이렇게 보면 여기에 숫자 있잖아. 여기 숫자가 2021년 11월 뭐 이렇게 보이죠, 여기 위에. 이거를 날짜를 바꾸면 뭐 이제 이렇게 출첵 이벤트를 미리 볼 수도 있어요. 만약에 이제 11월 말쯤에 12월로 바꿔. 이렇게. 예. 이렇게 바꾸면 볼 수 있어, 미리. 뭐 이런 식으로 약간 링크를 추출해 둔 것 같아, 이 사람이. 예. 이거 올린 사람 운영자 아니냐고? 글쎄. 그래서 이게 아마 이분이 추출을 하지 않았나. 그래서 저희 팬카페에서도 올라오고, 그래서 이거를 운영자한테 물어봤어요. 월동 이벤트 홈페이지에 올린 적 없다는데요. 월동 준비 2 이거. 안녕하세요. GM 이명화입니다.
담당자 확인 결과 월동준비 이벤트는 거상 홈페이지에 팝업을 띄우지 않았습니다. 월동준비 1 이벤트 링크와 유사한 주소를 다른 고객님께서 유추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 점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어쨌든 하긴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미 테스업에 장작이라는 아이템이 나왔기 때문에 드랍이 지금 되고 있대요. 그래서 할 것 같긴 해요. 지금 오늘이 9일이니까 월동 이벤트가 지금 언제 13일, 11월 10일, 10일부터 하는 거네? 그러면은 이제 12시 지나고, 예. 아마 이 팝업 창이 뜨지 않을까. 12시 지나서 아니면 11시 50분쯤에 팝업 창이 뜰 것 같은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장작을 조업해갖고, 예. 아니면은 내일 그 아마도 패치 내역이 있거든요. 내일 그 오전에 여기 보이시죠? 10시부터 10시 30분까지. 예, 이 점검이 끝나면 아마 깜짝 이벤트로 이때 장작 나오게 패치를 하고, 예, 월동 이벤트 팝업이 뜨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이 이벤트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이벤트는 좀 선호하거든요, 되게. 왜냐하면은 그러니까 장작 드랍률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내가 따로 그 이벤트 전용 족같은 몬스터를 잡지 않아도 어쨌든 장작이 나오잖아. 내가 몬스터만 많이만 잡으면 연애도 주고 반지도 주고 유물상자도 주고 반지 또 주고. 그래서 난 이런 이벤트가 차라리 낫다고 봐. 근데 이 장작의 드랍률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죠. 일단 직접. 아니, 한 개라고? 어? 아이디당 총 한 개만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나 진짜 내가 헬스하고 와가지고 이제 빵만 치면 운동하고 싶어지네.
띠동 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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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딴 쓰레기 이벤트 거르는 게 답이다. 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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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우.
근데 저거 200개 모으면 무조건 칩 아니냐?
이거 주는 건가?
저딴 쓰레기 필요없는데.
그러니까 이게 약간 좀 설명이 되게 없어. 이거는 제 개인적인 게 아니에요. 제가 커뮤니티 사이트를 많이 찾아봤어요. 찾아봤는데 이런 내용이 되게 많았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유저분들이 지금 뭐라고 하냐면, 이 월동 준비 이벤트가 1+1이었잖아. 이거는 이제 드랍 쪽이었잖아. 드랍률 쪽 아이템 쪽이었고, 아이템. 지금 월동 준비 이 이벤트는 경변이잖아. 경험치 이거잖아 지금. 근데 이 전에 사건이 뭐였죠? 장건상자였거든요.
그죠? 그래서 커뮤니티의 한 유저분과 그 사람 필두로 댓글에 존나 많이 달렸었는데 뭐라 달렸냐면 장건상자 터지고 사람이 좀 많이 빠졌어요. 거상이 실제로. 예, 존나 빠졌어요. 진짜. 이 전 사건도 보면은 뭐 되게 다양하잖아. 뭐 디렉터 없다, 이렇게 많았지만 그래도 부동명왕 나오고 복귀 이벤트하고 그때 이때 유저 되게 많았어요. 이때 되게 유저가 많았는데 이때 유저가 많았다가 장건상자 터지고 이때 빠졌어. 쭉 빠졌어요. 나락을 가다가 월동준비 이벤트 하니까 이때가 이제 시간대가 특정 시간 저녁 타임 9시부터 10시 뭐 이러잖아요. 그래서 이때 이제 이 복귀 부동명왕 나왔을 때쯤 이 유저만큼 되게 사람이 많았었어요. 이때 또 월동준비 이벤트 때. 그러니까 AK가 약간 지금 동시 접촉자 수가 그러니까 동시 접촉자 수가 계속 떨어지니까 월동 이벤트를 하는 거다. 개돼지 사육하려고 하는 거다. 라는 지금 그런 추측이 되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런 게 많이 나오고 있고요. 동시 접속자 수. 했지만 지금 주작 노란불인가? 내려봐봐. 어? 꽤 있네? 그때 그때 딱 이때 사건, 장건상자 사건 터지기 전에 이때가 한 뭐 5시만 돼도 빨간불이었어요. 백호 주작 빨간불. 근데 뭐 지금은 7시가 돼도 주작이 노란불이었거든요. 아까 보면. 그래서 확실히 사람이 줄긴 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9시라서 피크타임이니까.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아, 지금 장건상자 때문에 터졌는데 근본을 해결하지 않으려 하고, 이거는 이제 보상, 깐 사람에 대한 보상을 주지 않고, 이런 개사료 이벤트로 메꾸려 하는구나 라는 의견이 되게 대다수였어요. 그 댓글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진짜 좀 이런 거 보니까 저도 그거에 좀 되게 공감을 했고, AK가 확실히 좀 주먹 꾹꾹 그냥 꾸역꾸역 눌러서 운영하려고 하는 게 좀 공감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쵸? 예. 이렇게 있고, 요번에 또 이제 월동준비 이벤트 2, 이게 이제 이걸로 인해서 또 동시 접속자 수가 많이 또 늘어날 것 같아요. 예. 이걸로 인해서 또, 예. 근데 또 특정 시간만이겠죠. 아마 주말만이니까 지금 보니까 주말만 늘어날 것 같고, 평일에는 또, 팩트는 저기 효과가 있잖아. 효과가 있지. 효과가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 거를 감정의 고리라고 해야 되나? 이런 감정의 고리 유저들은 있겠지. 있고 계속 그 쌓이다 보면은 언젠가는 그 사람들도 떠나겠죠. 이미 지금 골수 매니아층들은 웬만하면 다 떠났어요. 예, 제가 압니다. 고인물들은 웬만하면 다 떠났고 그 골이 이제 깊어져서 남은 골수 매니아층 분들도 이제 간당간당 하시고, 저는 이제 AK가 좀 제발 각성했으면 좋겠어요. 근본을 해결하자고요. 근본을. 장건상자 대처가 정말 미흡했다. 각성할 필요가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예, 이런 이벤트도 좋겠지만 큰 거 하나 터져서 다 떠났으면 좋겠다고요? 뭐 사건 사고 되게 많아요. 제가 지금 거상뉴스는 뺐지만 장건 터진 후에 뭐 이거 뭐 직원 평가, 저는 이것도 좀 그래도 좀 한 주간의 이슈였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거 전에 이거 거상에 싸운 업보가 이거 전에 또 이제 디렉터 없다. 이것도 좀 저는 컸다고 봐요. 예. 이거는 그냥 아예 뭐 투자 안 하겠다 이거거든요. 예. 그리고 뭐 편의성 한다 해놓고 안 했고 뭐 이런 업보들 되게 많죠. 예. 편의성 패치 안 하고, 개인적으로 디렉터 영입과 편의성 패치 정도만 해줘도 진짜 좀, 그러니까 이런 건 돈이 안 되니까 게임사 입장에서. 근데 진짜 원래 거상이 그러지 않았거든? 내가 아는, 이거는 진짜 거상에 대해서 진지하게 얘기를 해보자면, 내가 아는 거상은 불과 2, 3년 전의 거상은 있잖아. 현질 유도가 없었어. 없었음. 아니, 현질 유도가 아니야. 그냥 뭐라 하지? 돈에 욕심이 없는 회사처럼 보였어요. 없는 게임사? 이렇게 보였어. 그래서 나는 되게 거상하면서 되게, 안 해도 즐길만 했고 약간 그런 게임이었어. 근데 아이라바타 때부터 생각을 해보면 이게 갑자기 이게 틀어져요. 이 게임이 이상해져요. 이상하게 변하면, 아니, 전설장수 때부터다, 그냥. 전설장수 패치부터 게임이 진짜, 이게 뭐, 이상해져요, 되게. 진짜로. 이 게임사가, 아, 그래, 그럴 수 있지. 그동안 돈에 욕심이 없었으니까, 게임사가. 근데, 아니, 이거는 근데 여러분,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냥 저의 개인적인 생각. 게임이 밸런스까지 이상해지는 상황인데도 계속 패치가 자꾸 저항 쪽 깎는 쪽으로 자꾸 나오니까 사냥도 쉬워지고 막 자꾸 막 허물고 막 뭔가 옛날과는 너무 다른 패치를 자꾸 하니까 뭔가 회사 내에 좀 뭔가가 있나 뭐 이런 생각까지 나는 좀 했었던 것 같아요. 도대체 어떤 뭐가 막 호선의 인형 이런 것까지 나왔을 때 되게 좋았거든. 광탄, 막 초보 살리는 이벤트, 아이템 이런 거 좋았는데 아이라바타 나오고 강주방 나오고 막 자꾸 이러니까 전설장수 계속 나오고 막 이러니까 이게 막 되게 그래요. 그랬어요. 어쨌든 거기에서 버그는 버그대로 누적되고 버그는 진짜 누적이 되고 안 고치고 누적만 되고 있고 이런 패치들이 쌓임으로써 유저들의 그런 불편함이 있잖아. 예를 들어서 뭐 도전 모드 혈투의 전장 이런 거는 정말 좋았어요. 근데 이걸 하려고 하는 유저들의 공통적으로 하는 부분이 제발 인벤창 너무 불편하다. 그래서 이거 고쳐달라 했더니 연병하고 2022년 2, 3분기에 하겠대. 아, 2, 3분기에 조정 들어간대. 그것도 하겠다는 것도 아니야. 이거 물론 말장난까지 하면서 민심은 민심대로 다 저기 가버렸는데 이게 자꾸 쌓이고 쌓이는 거죠. 그리고 또 물어봤어. 디렉터 없고 장건상자 터지고 직원평가에 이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패치를 해왔던 이유가 직원평가를 보니까 아, 그런 회사였구나. 유저들이 이제 아는 거지 이제. 아, 부동산에 실제로 우리가 2년 전인가 1년 전에 감사보고서 봤잖아.
써니 코프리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야 카톡.
여기서 부동산 쪽에 투자를 많이 하는 것을 좀 볼 수 있어. 감사보고서를 보면. 그래서 직원평가에 또 피셜로 나왔고 부동산에 골몰을 하고 있다. 직원들이, 임원들이. 그러니까 유저들이 아, 이 회사는 진짜 거상을 그냥 캐시카우로만 생각을 하고 있구나. 회사 내부는 진짜 어떨지 모르겠네. 진짜 궁금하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간에 월동준비 이벤트, 이런 이벤트는 정말 근시적으로만 좋은 거야. 근시적으로만. 동시 접속자 수 늘어난 거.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예? AK 형님들. 예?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 이런 이벤트가 도대체. 그때만 동시 접속자 수 늘리면 12월 달에 패치 진짜 기대하겠습니다. 진짜로. 예. 저는 개인적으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진짜 유저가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진짜로. 예. 유저가 달라져야 게임이 정신을 차리고 회사도 정신을 차리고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예. 제가 1년 전인가 그때 그 인터뷰했을 때도 언론 그 기자님과 인터뷰했을 때도 이런 게임사는 진짜 유저들 개 돼지로 보는 거 확실하다라고 들었었거든요. 예. 많은 게임 기자를 다루셨다고 하신 분인데 그런 사례들을 알려주시면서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유저들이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아까 인벤창 얘기 나왔죠? 인벤창에 대한 아이디어인데 소소하게 개인적으로 바라는 것, 인벤 및 무게, 도핑 관련 수정. 예.
안녕하세요. 엄청 오래전에 했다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거린이에요. 방어 카페가 닫혀 있어서 여기다가 찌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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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습니다. 허접하지만 포토샵이랑 프리미어로 대충 만져봤어요. 이질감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인벤창을 이렇게 확장을 해서 통합을 하자라는 이런 글입니다. 지금 보니까 예. 너무 좋지 않나요? 버튼 눌러서. 어? 왜냐면 이 인벤창 하나하나 이렇게 다 따로따로 있으니까. 어? 아, 맞아요. 지난번에 봤지만 거상뉴스 한 번 더 보려고. 인벤창에 따로따로 있으면 뭐가 어디에 있고 뭐가 어디에 있고 모르거든. 그죠? 그래서 나는 이렇게 진짜 통합으로 있으면은 똑똑똑 넘기고 하면서 내가 맞는 용병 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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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빼고 껴주고 이렇게. 이게 얼마나 편합니까 이게. 용병 장비는 어떡하냐고. 그러니까 용병 장비는 만약에 내가 여기를 눌러. 그러면 여기만 바뀌는 거야. 여기만. 인정? 그러니까 얘를 눌러. 2번을 눌러. 그럼 여기는 그대로 유지하고 여기 위만 바뀌는 거야. 인정? 존나 편하지 이러면 진짜. 시대가 어느 때인데 용병창을 이렇게, 난 이건 좀 진짜 좀 아니라고 봐. 예, 진짜 너무 불편해. 언제 하나 옮기고 이렇게 해요. 이게 난 진짜 정말 아이디어 좋다고 봐요. 예, 그리고
사용 중인 기관지 아이템 시간 확인하는 거 좀 불편한 것 같습니다. 마우스 커서만 갖다 대도 뜨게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1일 34분 27초 이렇게.
정령 보관소랑 주머니도 밖으로 빼봤어요.
이렇게 주머니.
그리고 인벤창이랑 무게도 통합했으면.
이렇게 무게도 이렇게. 근데 많은 분들이 여기서 많이 이제 의견에 반박을 해요. 야, 무게를 통합하게 되면 loot는 어떡할 거냐 그러시더라고요. 이제 다른 분들은 그래. loot요? loot 요즘 안 하잖아요. 그럼 뭐 신경을 써요? 막 이래. 그래도 근데 아니야. 근데 그분들의 의견도 맞아. 왜냐면 loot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것도 하나의 실력이란 말이야, 그분들한테는. 그래서 loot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싫으실 수 있어, 충분히. 나는 그것도 공감을 해. 그래서 loot를 AK가 개편을 한다 했으니까 loot를 진짜 개편을 하고 인벤을 뭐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렇게 만든다면 이렇게 만드는 것도 맞다고 봐. 대를 위해 소가 희생해야지. 근데 거기에서 얻는 그런 수익들이 되게 크다고 해요. 실제로 되게 loot가 장날에 하면은 진짜 크대요. 근데 이렇게 통합해버리면 이렇게 통합한 상태에서 loot하면 안 되나? 좀 에반가? 어차피 무게도 다 통합해버리고 좀 에반가?
루트하는 놈들도 찬성할걸. 키키윽 그만큼 인벤이 개 진대 키키윽.
아, 그런 걸 loot 하시는 분들도 좀 찬성하실라나 이런 건? 용병창 이렇게 움직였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 고정되어 있어서 불편하네요. 이것도 많이 공감되네요. 예. 근데 거상이 AK가 이렇게까지는 안 해줄 거예요. 저는 그렇게 전 장담해요. 이렇게까지는 안 해줄 거고, 그냥 고정해도 되는데 이렇게 통합만 했으면 좋겠어요. 다음 또 소식입니다. 어떤 소식이냐면 제가 서버와 닉네임은 가렸습니다. 제발 오토 좀 쓰지 마세요. 또 졸았다 해라 또. 아, 진짜.
지금 이 구지모 마녀 여기서 사냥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제 곧 있으면은 12월 달에 나면은 이제 그 3월 달에, 내년 3월 달에 나올 패치에 대비를 해서 지금 아마 여기에서 나오는 그 방천화극 재료가 있어. 방천화극이라는 그 무기가 있는데 그 무기 재료를 지금 얻으려고 지금 이렇게 미리 돌려놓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자, 방천화극 12월에 나오잖아. 나는 12월 달에 걸어놨어, 지금 무기장에. 이분이 이직거리를 30분 하고 마을로 가셨대요. 거상은 30분 이상 잠수를 타면요, 마을로 가지거든요. 그리고 이 던전에서 가장 가까운 마을이 나진이에요. 나진 마을로 가는 게 맞아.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거상에서 여기까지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이런 월동준비, 이런 근시적인 이런 이벤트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예. 길게 길게 정말 좀 거상이 그래도 게임다운 게임으로 좀 됐으면 좋겠네요.